반갑습니다. 지금 보시는 영상은 기존에 이제 농막이 설치된 모습입니다. 이 영상을 한번 쭉 제가 훑어드리니까 이제 한번 보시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아래로 한번 봅시다. 이 농막은 기존의 그 받침을 나무로 한 상태입니다. 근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나니까 나무가 썩어갖고 지금 조만간에 이제 건물 받침이 좀 위험한 상황입니다. 위험한 상황이고 이걸 바닥 교체를 해줘야 될 입장이고, 또 어떤 농막을 가보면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대리석을 갖고 받침을 해놓은 부분이 있는데, 이게 저는 항상 불안합니다. 개인적으로. 이동식 농막 대부분의 하부가 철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철도 미끄럽고 대리석도 미끄럽고 서로 이게 미끄럽기 때문에 어떤 강한 외부의 충격이나 바람에 의해서 건물이 미끄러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그 대리석을 놔는 데는 제가 사실 개인적으로 불안을 느끼고 있습니다. 자, 그거는 그렇고 지금 현재 이 보이시는 그 영상의 부분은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 제가 이 우리 수평 조절 받침대를 가지고 교체하는 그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첫째는 요 나무를 빼내야 되는데, 나무를 빼내야 돼서 이제 기존에 어떤 식으로 뭘 이용을 하고 나무를 빼내야 되는데, 저는 지금 잡기를 준비를 했습니다. 잡기를 준비를 해갖고 또 이제 설치를 해갖고 또 이제 나무를 빼낼 것입니다. 다 집이 무겁다요. 자, 나무를 빠집니다. 자, 그 나무, 자, 나무를 뺐고, 기존에 이제 요 하부에 콘크리트 베이스판이 지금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요거에다 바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. 자, 설치하겠습니다. 설치하시고, 저는 자, 여기 이제 영구히 가야 되기 때문에 시멘트 재료로 만들어진 요 중간재를 두 개를 가져왔습니다. 지금 제가 설치를 하겠습니다. 이제 수평을 중간 좀 놓고 앞서 설치하는 거하고 똑같이 건물 그 수평 조절 때 제일 상판 밑에다가 손을 내갖고 건물 하부에 요 뼈대하고 딱 밀착을 칩니다. 밀착 치갖고 너트를 이용해서 밑에 하부 너트를 이용해갖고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.
자, 금방 가해도 일렁거리는 모습이 딱 사라졌습니다. 자, 이제 수평 조절 장치가 이리 이제 설치하기가 참 간단합니다. 간단하고 뭐 애로운 게 한 개도 없습니다. 그럼 두 번째는 이 수평 조절 장치 볼트가 어느 정도 수직이 섰는가 봐줘야 됩니다. 그리고 이 지금 현장에는 이 지금 이 눈에 비치는 이 베이스판이, 콘크리트 베이스판이 그 노면이 이리 그 약간 경사졌기 때문에 약간 이 경사가 많이 어느 정도 저가 있습니다. 저가 있는데 지금 이 경사가 올라온 부분은 볼트가 이리 요리 올라와서 밀착이 되어 있고, 또 경사가 내려간 부분은 볼트가 내려와서 딱 그 결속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수평 조절 장치는 볼트가 자유롭게 높고 낮은 데를 자유롭게, 한마디로 이제 벤츠 자동차 제일 좋은 스프링 메이커로 각각의 노면 되는 부분을 자기가 자동으로 내려가기 때문에 이 아주 훌륭한 장치라 보시면 됩니다. 저 자랑하면 또 제 자랑 끝에서 일단 막 그거는 그렇고, 자, 요 상태에서 제가 금방 그 볼트를 그 수직을 어느 정도 눈 감아 수직인 상태를 봐야 된다고 얘기를 해드렸지, 그죠? 현재 그 본 상태고, 이러면 이러고 나서는 이 철판이 어느 정도 수평 정도가 되고로 이 너트를 이용해 갖고 이 막, 이 체결만 하시면 됩니다. 또 중간도 마찬가지로 이 좀 보니까 이걸 좀 쭉 올려야 되겠네. 자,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럼 수평 조장치 설치가 한 98%. 최종적으로 이제 정확히 밀착이 됐는가 확인을 하시고, 이 위에 너트를 이제 쪼으시면 되는데, 금방 이 나무를 빼내기 위해서 이 유압 잡기를 가지고 건물 약간 상승을 했습니다. 그러면 일단 유압 잡기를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안전을 위해서 제가 미리 제거를 하진 않았는데 지금 좀 뭐 다 받쳐져 있기 때문에 제거를 하셔도 무방합니다. 자, 건물이 끄떡도 안 하지요.
이 상태에서 건물의 전체적으로 제 수평 한번 보시고 이 너트를 이용해 갖고 이 풀면 건물이 내려가고 쪼으면 건물이 또 올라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여기서 또 조정하고 나면 너무 시간이 많이 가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부분 마시고, 그 최종적으로 그것이 다 되고 나면 최종적 위에 이 너트를 이리 체결을 쪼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. 자, 그러고 나서 완전 체결하신 부분은 이제 하부든 중간이든 이 너트도 풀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결속을 딱 하셔야 됩니다. 자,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참고로 이제 여러분이 요 장치에 궁금한 점이 있으면 자막에 제 전화번호나 기타 연락처가 나올 것입니다. 이건 특허 제품이기 때문에 함부로 뭐 도용이나 뭐 임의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 제가 언젠가 한 번씩 단속하러 갑니다. 이상입니다.